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어마어마하게 예쁜 다육이 소개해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아이가 이 바로 주인공 로웰이라는 아이입니다. 지금 겉으로 보시기에 이 아이 컬러 어떤 느낌이 드세요? 붉은색과 보라색이 교차되어 혼용되어 있는 느낌이 나죠? 네, 맞습니다. 딱 그런 색상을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하고 화려한 색감의 우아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로웰이라는 아이인데요. 색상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나요? 저는 이런 올해 본 창다육 중에 가장 예쁜 아이였고, 그리고 이 아이를 제가 포기할 수가 없어서 재배농가에서 가져왔는데 여름에도 이런 컬러가 나는 아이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아주 귀하게 길러지고 기품 있게 길러진 그런 아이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붉은색, 보라색이 같이 혼용되어 있고요. 자, 역시나 닮은 한 엄마에게서 나온 자구들이기 때문에 얼굴이 거의 다 동일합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옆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지금 보여드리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짜리의 로웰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렇게 다른데요. 아주 미세한 차이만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랜덤으로 발송을 해도 좋을 만큼 꼭 닮아있는 모습으로 요렇게 자구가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어, 창다육 많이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격이 어느 정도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예상 가격이 있으실 겁니다. 아마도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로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 아이 오늘 판매하는 금액 팔만 원이고요. 처음으로 공개하는 이 로웰, 저희 오늘 특별 이벤트로 저희 외갓집 다육이 구독하셨다라는 인증 캡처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오천 원을 더 할인을 해서 칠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어, 붉은색과 보라색이 섞인 그런 얼굴이 있고요. 그리고 얘가 실생으로 또 나온 아이가 있습니다. 같은 엄마인데 하나는 자구, 하나는 씨가 뿌려져서 나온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얘는 지금 보여지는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얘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두 개 다 어마무시하게 예쁜데요. 저희 오프라인으로 오셨던 손님분께서 아, 다른 다육이하고 비교했을 때 정말 너무나도 다른 퀄리티가 느껴진다. 정말 때깔부터가 다르고 너무 고급지다. 이런 거는 비쌀 것 같다 라고 딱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얼마 정도 나갈 것 같냐고 여쭤보니까 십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셔서 음, 그 정도 가치가 있는 아이지만 오늘 정말 저렴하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지금 그분께서도 오늘의 영상을 기대하고 계시는데요. 금액은 공개하지 않아서 지금 얘 가격을 들으시고는 어, 먼저 구매를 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늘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얘네들 정말 귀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열 개 남짓밖에 없어요. 저희 열 개까지만 딱 판매하고 판매 종료할 겁니다. 자, 이 아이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의 아이고요. 얘 십육 센티미터고요. 좀 큰 사이즈들은 요렇게 얼굴에 물이 들어가 있고 옆모습 어마무시하게 예쁘고 기품 있는 모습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아이들은 이 두 가지 색이 이렇게 혼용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늘 아시죠? 여름에 이 아이들 빛깔이 가장 안 나오는 때의 컬러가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럼 얘가 가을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정말 아주 휘황찬란한 색감으로 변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붉은색과 보라색이 서로 교차돼서 엄청나게 화려한 얼굴을 만들어내는 그런 아이라고 하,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자체의 얼굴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답지 않나. 그런데 여기서 더 예뻐진다고? 라고 생사, 상상을 해보면 정말 이 아이 제가 있어서 정말 소장가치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확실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로웰 이 신상품 이름은 프랑스어로 사랑받다, 사랑받아, 마땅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라고 합니다. 이름 자체도 너무나 고급스럽고요. 이 아이 느껴지는 이 그 이미지 자체 그리고 포스 자체가 다른 아이들과, 물론 다른 아이들도 예쁘지만 다른 아이들과 비교 자체가 불가한, 불, 불가한 그런 아름다운 얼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소장가치 있는 아이 오늘 구독 인증까지 하면 오천 원 할인되기 때문에 칠만 원대에 이렇게 예쁜 아이 데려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딱 열 개만 판매하고 저희 한정 수량으로 어, 판매 종료할 예정이니까요. 마음에 드신다면 얼른 찜 해주셔야 이렇게 예쁜 아이 데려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예쁜 로엘이라는 아이 그리고 너무나 멋있는 이런 창다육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